진짜 한여름이었음. 마트 갔다 와서 목마르니까 나중에 마시려고 조수석에 생수병 하나를 그냥 툭 던져놨던 거임. 근데 다들 아시죠? 여름철 차 안이 진짜 미친 듯이 뜨거워지는 거. 햇빛이 그대로 창문을 뚫고 들어오는데 완전 오분임. 바로 그때였음. 무심코 던져둔 생수병에 햇빛이 모이면서 마치 돋보기처럼 빛을 한 점으로 모으고 있었던 거임. 진짜 소름 돋는 건 그 빛이 모인 부분에서 아지랑이처럼 연기가 스멀스멀 피어오르기 시작했다는 거임. 자칫했으면 불나는 거였죠. 잠깐 볼일 보고 차에 탔는데 어디서 뭔가 타는 냄새가 나는 거임. 두리번거리다 조수석을 보고 진짜 심장이 쿵 내려앉았음. 진짜 식겁해서 바로 생수병 치우고 시트를 막 털었음. 알고 보니 이런 물건들이 또 있더라고요. 라이터, 보조배터리, 스프레이. 특히 가스가 든 라이터나 스프레이 제품은 온도 올라가면 그냥 터져버리는 거임. 차 안이 아니라 그냥 폭탄을 싣고 다니는 거였음. 제 경험이 여러분의 차를 지켜드렸으면 좋겠네요. 더 유용한 생활 안전 꿀팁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. 이게 복 짓는 일이야.